닮음의 성질. 자, 일 번. 저번 시간에 이제 닮음이 뭐냐 요거 한 거고요. 이제, 이제 오늘은 닮음의 성질 할 거예요. 첫 번째, 평면 도형에서 닮음의 성질. 닮음의 성질. 자, 선생님이 자, 이렇게 된 삼각형을 두 배로 확대했어요. 그죠? 두 배로 확대해가지고, 음, 더 확대해가지고, 이제 두 배로 만들었다. 음, 더 확대해가지고 이렇게 두 배로 만들었어요. 자, 선생님 이렇게 확대했을 때, 확대하거나 축소했을 때 합동이 되는 게 닮음이라 그랬어요. 그죠? 그래서 얘가 A, B, C고요. 얘가 D, E, F야. 선생님 지금 몇 배로 확대했지? 두 배. 그러면 얘가 A 센티미터라면 얘 몇 센티미터 돼야 돼? 대응변이. 두 배로 확대했으니까 어떻게 돼야 돼? 이 에이 센티미터가 돼야죠. 그죠? 얘가 B 센티미터라면 이에프는 어떻게 돼야 돼요? 이 비 센티미터가 돼야죠. 이해되죠? 이해되죠? 자, 이렇게 돼 있는 게 이제 닮음의 성질이에요. 그래서 어, 길이가 같은 건 아니지만 길이의 비가 일정하죠. 두 배면 두 배, 세 배면 세 배 이렇게 일정하게 늘어나거나 줄어든다는 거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면 일 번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일정하다. 그죠? 그래서 A, B 대 D, E의 길이가 일 대 이죠, 지금? 그러면 나머지 B, C와 E, F의 길이의 비도 일 대 이죠? 그러면 아마 A, C와 D, F의 길이의 비도 아마 일 대 이일 거예요. 그죠? 자, 이렇게 길이의 비가 일 대 이로 일정하다는 거예요. 이해되죠? 두 번째. 자, 이 각이 길이가 A랑 B의 길이가 늘어났다고 해서 이 각이 커져요? 우리가 이만큼 각을 그렸어요. 이걸 더 길게 그린다고 이 각이 커져요? 그대로 있죠? 그래서 각의 크기는 늘 같아요. 대응각의 크기는 각각 같다. 그죠? 각 A하고요. 각 D가 같고요. 각 B하고요. 각 E가 같고요. 각 C하고 각 F가 같은 거예요. 아, 각의 크기는 같다. 이렇게 알 수 있어요. 이해되죠? 자, 이 번. 입체 도형에서의 비슷하거든요. 닮음의 성질. 자, 입체 도형은 뭐, 뭐 그려볼까? 예를 들어가지고 선생님이 삼각 기둥, 그죠? 기둥. 그죠? 기둥을 그려가지고, 음, 기둥을 그려가지고, 그죠? 자, 얘를 이제 확대하거나 축소해서 같아지는 걸 그렸다. 그죠? 복사해서. 음. 자, 그려가지고 선생님이 이제 얘를 확대했어. 그죠? 막 확대했어. 그죠? 그럼 얘가 커지겠죠? 이렇게. 그죠? 음. 그럼 얘를 역시 두 배로 늘렸다고 칩시다. 그죠? 그러면 요 A의 길이가 두 배로 늘었으니까 몇, 몇 센치가 돼요? 이 에이 센티미터로 늘겠죠? 이 높이가 B 센티미터였다면 이 높이도 어떻게 돼요? 이 비 센티미터 늘겠죠? 두 배. 이렇게 길이는 두 배 늘면 두 배, 세 배 늘면 세 배로 늘어난다는 거예요. 이해되죠? 아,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나타내냐? 일 번. 대응하는 모서리의 길이의 비가 일정이에요. 일정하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이 번. 대응하는 면은 어떤 상태예요? 대응하는 면은 서로 뭐가 돼요? 자, 요 위에 밑면과 요 위에 밑면은 어떤 관계예요? 일 대이 닮음인 관계죠. 그죠? 아, 닮은 도형이다. 알 수 있어요. 자, 이때 우리가 세 번째 중요한 얘기 할 거예요. 닮은 비라는 얘기 할 거예요. 닮은 비. 닮은 비. 자, 일정한 비율로 지금 늘렸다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해서 선생님 뭐가 된다 그랬어? 합동이 되는 아이라고 했잖아요. 늘리거나 축소했을 때 이 대응하는 이 모서리 길이의 비 있죠? 이걸 우리가 어, 닮은 비라고 불러요. 닮은 비. 아까 선생님이 몇 배로 늘렸지? 두 배로 늘렸죠? 그러면 닮은 비가 길이의 비가 A 대 이 에이가 됐으니까 일 대 이죠? 원래 우리가 몇 대면 나타낼 때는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거 다 약분하잖아요. 그래서 일 대 이가 돼요. 그게 닮은 비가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닮은 두 도형에서 두 도형에서 대응하는, 그쵸? 대응하는 모서리의 길이의 비. 대응하는 모서리의 길이의 비를 우리는 닮은 비라고 불러요. 닮은 비. 일정하게 이렇게 늘어나거나 줄어들거나 하는 이 비를 닮은 비라고 불러요. 음, 여기까지 필기할게요. 자, 시작. 자, 밑으로 내릴게요. 또 이제 자, 다 썼으면 이제 문제 풀고 문제 풀어봐. 일 번부터 볼게요. 각 에이비씨 여기 크기를 구하래요. 대응각을 찾으면 되는데 이가 대응각이죠. 그죠? 따라서 육십 도 찾으면 되고요. 자, 이 번 봅시다. 닮은 도형이다. 엑스와이 값을 구해라. 그랬죠? 어, 얘가 닮은 비가 지금 이 대 삼이에요. 지금 대응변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죠? 이 대 삼은 와이 대 구. 맞죠? 그럼 삼 와이는 이 곱하기 구니까 약분해서 와이는 육 센티미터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그죠? X 구해봅시다. 이 대 삼. 대응변이 사 대 엑스죠? 사 대 엑스. 그죠? 그럼 어떻게 돼요? 이 엑스는 삼 곱하기 사니까 약분시켜주고 엑스도 육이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X값, Y값 각각 구하랬으니까 각각 구하면 돼요. 여기까지 마무리해요. 이제 삼 번. 작은 원뿔은 큰 원뿔을 평행하게 자른 도형이에요. 큰 원뿔의 반지름은, 아, 요 작은 원뿔과 큰 원뿔이 뭐가 되겠어요? 대응? 면이 되겠죠? 대응하는 면이 될 거니까, 자, 얘는 삼 대 구가 되는 거예요. 닮은 비가 삼 대 구. 왜냐면 작은 원뿔과 큰 원뿔이 닮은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해줘야 돼요. 일 대 삼의 비가 되죠. 닮은 비가. 일 대 삼은 이 대 몰라. 그죠? 그래서 R은 육. 아, 육 센티미터가 되겠죠. 그죠? 여기까지 또 마무리 하셔요.